입니다. 오랜만에 카메라를 이렇게 왜 켰냐면 바로 아주 따끈따끈한 새 폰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요런 A32가 도착을 했어요. 이게 제가 폰을 바꾸게 돼서 아주 좋은 기회인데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것은 S8이고요. A32로 이제 바꿀 때가 돼서 바꿨어요. 근데 아쉬운 점은 있잖아요. 제가 지금 이것 때문에 미치겠거든요. 계정이 며칠 오면은 날라간대요. 14세 이하로 해놔가지고 그걸 빨리 고쳐야 되겠어요. 그러면은 어쨌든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박스를 뜯는 방식으로 해주면은 이렇게 박스가 있습니다. 그럼 요 손잡이를 듣고 하면은 여기 갤럭시 A32가 있고, 요런 유튜브를 봐서는 제가 이거를 간단 설명서만 있다고 그러는데 진짜네요. 그 가격대는 그럴 수밖에 없죠. 자, 그리고 다음 거 바로 중요한 거 바로 이 핸드폰입니다. 본체 Infinity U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 쿼드 카메라, on-screen fingerprint. 얘는 이게 광학식 지문 센서가 들어있어요. 그래가지고 S21 같은 거는 이제 여기가 광학식 지문이 아니라서 되게 굉장히 빨리 되거든요. 근데 요거는 약간 광학식이라서 좀 느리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성품을 살펴보면 이제 15W 충전 지원을 하고요. A 시리즈니까. 그 다음에 이거는 케이블 고속, 막 그렇게 고속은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거는 유심핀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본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한번 뜯으러 가볼게요. 고고! 자, 이거를 이제 풀어볼 건데요. 지금 이거 비닐을 뜯기가 너무 아까워요. 여기 이런 손잡이 같은 게 달려있거든요. 이거를 조금 아이폰도 약간 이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 이렇게 약간 테이프식으로 붙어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본체는 이런 식으로 있고 So 영롱스예요. Infinity U 디스플레이 물방울 노치가 있고요. 그 punch hole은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핸드폰 본체가 있는데 이게 다들 글라스시라고 하거든요. 고릴라 글라스. 근데 얘는 플라스틱이에요. 그냥 플라스틱. 뭔가 얘를 느끼면은 여기 카메라 있는 데 있잖아요. 소리를 내보면은 여기는 약간 비었다고 생각해야 되나? 텅텅 비어있는 느낌이에요.
자, 어머, 이거 붙었네요. 그 다음에 자, 여기 Infinity U 디스플레이가 보일 거예요. 이렇게 물방울 디스플레이, 물방울 노치. 그 다음에 여기는 5mm 이어폰 단자, 그 다음에 C타입 충전, 여기는 소리 나오는 그거예요. 아, 기억이 안 나네요. 열심히 <laughs> 공부하고 왔는데. 자, 그 다음에 얘는 그게 전체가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 하나만, 여기 스피커로 하나만 나와요. S21 같은 경우는 여기 모든 곳에서 소리가 나오는데 이 폰 경우는 A 시리즈다 보니까 여기서만 스피커가 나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on-screen fingerprint 약간 이런 게 있고, 썸네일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썸네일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한 손으로 해야 된다. 하나, 둘, 셋. 됐다. 자, 이렇게 본체 설명을 했고, 다음 편도 올라갈 예정이니, 여기는 언박싱부터 하고, 그 다음에 다음 편은 일단은 그 핸드폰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